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GRE writing 강의를 맡고 있는 벨라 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저와 함께 issue writing 쓰실 때 case building 어떻게 되는지 함께 저희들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항상 기억하실 거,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뭐다? issue writing에서 강조하는 marking criteria에 항상 문제를 분석하시오와 그리고 이것들을 적절한 이유와 근거를 들어서 이것들을 developing 하라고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어떤 게 되죠? GRE writing, 특히나 issue writing은요. Case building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아무리 이쪽으로 쓰고 싶어도 증거나 뭔가 이렇게 대줄 수 있는 reliable evidence라든지 example이 없다면 그쪽으로 가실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저희들이 문제를 보면서 또 저희가 develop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Some people believe it is often necessary, even desirable, for political leaders to withhold information from the public. 뭐냐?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뭐냐? 심지어 이거는 바람직하대요. 어떻게 하는 것이요? Political leader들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이 대중들로부터 어떤 정보를 보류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생각하다는 거예요. 또는요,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는 게 뭐냐? 아니다. Public은요, 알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Fully informed right이 있다라는 거죠. 그쵸? 저희가 보니까 어떤 개념이 좀 알겠어요? 이거를 도표를 보면서 broadly brainstorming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도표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agree 한다면 어느 쪽이냐? 네. Access restriction to confidential information. 네. 어느 때는 in certain cases, 그쵸? 어떤 경우에는요, 우리가 대중들이 어떤 정보에 접근하는 것을 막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NSA 어떤 거죠? 국가안전보장이사회 같은 것들, national security와 관련된 그런 문제들. 예를 들어서 저희가 북한의 이런 summit talk라든지 이런 것도 해당이 되겠죠. 나사. 저희가 나사 할 때, 그쵸? 저희가 UFO라든지 그런 것들 정보 공개 안 하죠. 그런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 국가의 존립과 뭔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쵸? 그런데 저희들이 disagree한 측면을 보다 보면은 아니다, 무슨 소리냐? 이미 헌법에 이러한 알 권리는 이미 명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국민은 모든 거에서 알 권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느 쪽이든 사실상 reliable 하긴 한데 저희들이 케이스 제가 어떻게 찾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니까 저는 이렇게 구글에서 여러 가지로 리서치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특히나 911 이래로 이러한 정보에 대한 통제가 굉장히 심했어요. 왜냐? 이 기관도요. 왜 이렇게 정보를 withholding 하게 됐냐?
여기서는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테러리스트들이 이 정보를 가지고 자기들을 공격을 하게 되면은 미국 자체가 그런 위기에 빠질 수 있으므로 이런 것들은 sensitive information, 민감한 정보 같은 경우에는요, 보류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국가의 안전을 위해서. 그쵸? 저희들 이해가 되는 내용이죠? 반대로 저희가 다른 것들 보다 보면요, Freedom of Information Act, FOIA라고 미국에서 1967년에 Act, 즉 법으로 결정한 내용이에요. 이거에 따르면 국민은요, 항상 Federal Agency에 대해서, 그쵸? 어떠한 record, official record를 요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둘 다 reliable 하죠. 그러면 결국에 여기서 나오게 되면 두 가지의 충돌하는 가치는 뭘까요? 네, 제가 봤을 때 그 정보를 통제하는 데 있어서도 그 테러 같은, 그쵸? 국가의 security에 대해서 굉장히 threat 되는 urgent issue 같은 경우는요, 저희들이 통제할 그 legitimacy가 있다고 생각해요. 정당성이 있는 거죠. 그쪽으로 한번 아까 자료들을 가용해서 그렇게 developing 하셔도 되고요. 또는 아니다. 일단 우리가 민주국가에 있어서 decision maker들은 누구냐? 네, 대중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는 우리 대중이 주인이기 때문에 이런 정보가 어떤 것들은 통제되고 그런 거 없이 모두 다 충분하게 우리한테 공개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느 쪽으로 여러분 developing 하시든 우리가 확실한 케이스를 가지고 reliable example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그쪽으로 쓰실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살펴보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비슷하게 저희가 계속적으로 네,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